좋은 아침입니다. 체크아웃 시간 다 돼가지고 급하게 이제 나가야 돼요. 술을 많이 먹은 것도 아닌데 힘드네. 햇빛이 너무 여기 강렬해서 선크림 무조건 발라야 돼, 무조건. 다 타, 다 타. 팔 발라야 되나? 아, 더운데. 아, 바람막이를 입으면 되구나. 어제 선물 받은 오니기리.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아이고. 여기 무슨 성하마을이라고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곳이 있다고 하는데 옛날 집들 보존되어 있는 것 같은데 그거 한번 쓱 보고 가야겠습니다. 체크아웃 お願いします. 안녕히 계세요. <laughs> 잘 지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디에?
아, 오늘은 이즈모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보고 갈까? 여기 옆에 식당도 같이 있는데 식당은 제가 배가 고프지는 않고.
이즈모, 이즈모.
아하, 아, 아, 내비게이션, 구글 내비게이션.
아, 예.
<laughs> 오토바이 키를 항상 제가 깜빡하고 오토바이 두고 다녀요. 그런데 도난의 위험이 없네요. 준비는 끝났고 출발합니다. Let's go. 성하마을을 한번 둘러보고 어제 대충 이렇게 훑긴 했는데 한 번 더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언제 여기를 오겠어요. 하기시 구경시켜드리는 게 낫겠다. 무지칼라. 그래도 달래니까 시원해서 다행이다 진짜. 더워가지고 씨. 헐, 애기들 봐. 오토바이가, 아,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 안 되나 봐요. 그 오토바이 진입 금지가 되어 있네. 성하마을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 저 애기들이 걸어 다니던 곳이 성하마을인 것 같은데 또 걸어서 가야 돼요. 그냥 이렇게 풍경만 둘러보고 출발해야 되겠어요. 집들이 너무 예뻐. 여기 옆에 박물관이 있다고 하는데 근처 한번 쓱 돌아보고 다음 행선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하기 뮤지엄 한 바퀴를 돌아보겠습니다. 성하마을. 아, 이런 건가 보다. 이 앞에 보이는 이 글자에서는 정지해야 돼요.
하기시 성터라는 곳인데 그 오토바이 진입 금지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성, 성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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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터. 뭐 이 정도 봤으면 다 본 거 아닙니까? 뭐 어쨌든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이틀 차고요. 이즈모시라는 곳으로 갈 거예요. 이즈모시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이즈모 은광이라는 곳이 있대요. 한번 둘러보고 숙소에 가서 이제 좀 편집 좀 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게 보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네요. 나이스. 이즈모시까지는 대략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구글 내비에 뜨네요. 운전해보니까 구글 내비에서 시간이 좀 더 걸려요. 설렁설렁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스쿠터가 천천히 다니고 있는데 뒤따라 가보겠습니다. 세븐일레븐 최고. 빵이랑 커피 하나 샀는데 가기 전에 그래도 한 입 먹고 가게. 생각해보니까 오니기리를 먹어야겠는데 햇빛이 너무 잘 들어서 옆으로 좀 가서 먹어야겠다. 피자빵 같은 건가 본데. 이즈모, 이즈모시. 일본이 토마토를 잘 쓰나? 나폴리탄도 그렇고 나폴리탄 향이 좀 나는데 토마토가 신선해서 요리가 이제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봉투 줬냐고 물어봤는데 괜찮다고 했는데 달라 할걸. 쓰레기 처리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건 이자카야 사장님께서 손수 싸주신 오니기리. 미역인가? 맛있다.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맛있네. 깨랑 미역 같은 거 들어가서 뭐 별거 없는 재료인데 맛있다. 아, 너무 맛있는데? 사장님, 이 영상을 보실 리는 없겠지만 드리프트 그 손맛이 들어가 있네요. 아주 잘 먹었고 남은 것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출동! 해안도로 나왔는데 가보자. 휴게소 한번 들려야죠. 카페가 있고 여기가 대박인 건 바닷길 기차가 있어요.
지역 특산품 파는 것 같은데 제가 살 수 있는 건 없어요. 아, 이게 여기 지역의 캐릭터인 것 같은데 귀엽다. 키링. 아, fresh구나. 아, 가면이구나. 이런 거 나쁘지 않은데? 화장실 깔끔하니 좋고 경치도 좋고 주차장도 넓고 잘 쉬다 갑니다. 저는 얘가 이제 홋카이도까지 별 탈 없이 잘 버텨줬으면 하네요. 슈퍼커브라는 차가 명차예요, 명차. 혼다에서 나온 차인데 얘가 뻗기 전까지 아마 제가 먼저 뻗어 있을 거예요. 공사하는 구간이 있는데 공사할 때마다 이렇게 한쪽 차선이 막혀서 간이 신호가 생깁니다. 그래서 기다렸다가 신호가 바뀌면 가야 돼요. 사실 일본에 와서 기름을 한번 넣었었는데 까먹고 영상 촬영을 못해서 기름 넣는 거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해요. 카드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 어, 여기다 넣는 것 같은데. 오케이, 카드 정상적으로 문제 없다. 어, 포인트 없고, 이거는 번역을 돌려보고, 이게 아마 레귤러로 알고 있는데, 그치? 레귤러, 레귤러, 휘발유, 고급유, 경유. 한 이 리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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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무실 안에 그 직원분이 계속 쳐다보시는데 나오지 않으셔서 오히려 감사한 것 같아요. 혼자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주유소 직원분께 감사드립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생각해보니까 제가 한국에서 서울에서 출발해가지고 부산 갈 때만 해도 국도에 주유소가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일본에 가면은 기름 못 넣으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걱정했는데 주유소가 정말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주유소 걱정을 안 해도 된다는 게 좋네요. 그리고 지금 또 걱정되는 거 한 가지는 오토바이 고장 났을 때, 아마 새 차라서 고장 날 일은 없을 건데 혹여나 고장 날 일이 있다면 몰라요. 그때 가서 생각할 거예요. 갑시다. 일본은 확실히 오토바이에 상관없이 풀 페이스 헬멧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주행하면서 오토바이들 많이 만났는데 거진 풀 페이스 헬멧을 쓰시더라고요. 버스 정류장인 것 같고, 이거는 몰라요.
あの先に止める場所、スペースがありますので。
English 大丈夫です。forty-five.
Five point minutes walk.
Uh, this way, no bike, no bike.
Yes. No, no, no. 안 돼요.
너무 너무 멀다.
<laughs> This is the last parking here.
아, はいはい. 음, 아, 자전거. はいはい.
음. 음. 빌 수 있어요? 그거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내를 받았는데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 주차장 안내 데스크고 이렇게 올라가면 이즈미 은광이라는 곳이 나와요. 아, 이렇게 걸어서 사십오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왕복으로 한 시간 반 넘게 걸리는 건 같은데 아, 이건 좀 무리인데요. 아니, 이모님께서 열심히 설명해 주셨는데 뭔가 안 가기 좀 미안하기도 하고 가봐야죠. 아, 근데 길이 여기가 아닌가 보네. 길을 잘못 들었다. 입구 찾기가 어렵네요. 이와미 은광 이 점 삼 킬로미터, 왕복 구십 분. こんにちは. 예초 작업하는데 저 지나간다고 잠시 멈추고 인사해 주셔가지고 나다 나. 저도 태워주세요. 저도 태워주세요. 제발 제발. 삼백 미터. 드디어 드디어 삼백 미터. 저기도 갱도인 것 같은데 막아놨어요. 못 들어가게. 칠백 개가 있다 그랬나? 오픈되어 있는 거는 한 개밖에 없대요. 그래서 가는 겁니다. 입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매표소. 오백 엔 입장료 있고 여기가 입구입니다. 두상주의. 엄청 낮아요. 여기는 꽃이 폈어. 물이 자꾸 흘러요. 갱도에 물을 퍼내기 위한 것입니다. 갱도에 물을 퍼내기 위한 것입니다.
어우, 은을 캐기 위해서 이제 곡괭이 같은 걸로 후벼 팠겠죠? 그러면 이제 안에서 은이 나오나 본데 좀 파볼까? 은 없나 여기? 사람이 없는데 먼지가 계속 흩날리고 있어요. 광맥을 찾아 파들어갔던 갱도. 그럼 크로마츠는 여기서 캔 은으로 만드는 건가? 오, 좁아. 와, 이렇게 좁게 사람 지나갈 수 있는 공간으로만 구멍을 파서 제가 이제 입구에서 들어와서 수직형 갱도 받고 여기 있습니다. 거의 반 정도 왔고, 왜 이렇게 높아 여긴? 한 사십오 도 각도로 올라가네. 여기가 아, 은을 저 아래에서 은을 캐서 은을 실어가지고 위로 올렸나 보다. 아프신 분들 쉬어가라고 의자도 만들어 놨고. 높아 높아 힘들어. 여기서 은을 캐다가 담배를 좀 폈다. 은을 어떻게 캐는지에 대해서 방법을 쭉 그림으로 나열한 것 같아요. 아, 입구에서 들어와서 바로 옆이구나. 스탬프인데 찍을 데가 없는데. 이와미 은광의 류겐지 겐도라는 곳이었는데 시원하다. 그리고 입구에서 보니까 한국어 메뉴는 없는 것 같아서 한국 분들이 찾아오지는 않나 봐요. 아이들이 신나게 밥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서 살고 계시는 분들은 재밌겠다. 심심할 때 이제 은캐로 몰래 들어가가지고. 저는 호텔로 갈 거예요. 어제 술 먹고 예약을 해놨더라고요. 방이 하나 남았다고 해서 그냥 부랴부랴 예약해 놓은 것 같은데 이즈모시라는 곳으로 갈 거고, 진짜 처음 가보는데요. 이즈모시. 이즈모 많이 들어봤는데 이즈모시 가자.
かわいいでしょ。
음, 맛있겠다. 그래도 내려갈 땐 올라가는 것보단 좋아요. 시원하고 산책하는 기분. 이거 해봐도 되는 건가? 이거 아카자 체육관에 있는 우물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다. 만지지 말래요. 구해주고 싶지만 미안하다. 너구리? 라쿤? 귀엽다. 한국에서는 시골길을 막 걸어볼 일이 사실 잘 없으니까 너무 귀여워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자판기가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는 건 또 처음 보네. 감성이 죽이는데요.
류겐지 마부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곳이래요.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무릎 아프다. 아까 세 시 조금 안 돼서 출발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왔는데 한 시간이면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지나갈 일이 있으면 한 번쯤 와보면 괜찮다. 끝. 이와미은광 너무 잘 봤고 저는 또 이동을 해야죠. 다음 갈 곳은 이즈모시라는 곳에 갈 거예요. 숙소로 이동. 호텔. 아이고. 여기는 주차장이 외부라서 도난의 위험이 있는데 바이크를 주차하고 짐을 챙겨서 오늘의 숙소로 갑니다. 그린 리치 호텔. One day. One day. No smoking. No smoking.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어, 여기 coin laundry 있다. 세탁할 게 좀 있는데 이거 좀 해야겠다. Nice. 일본은 이렇게 키가 많네. 아. 어떻게 키지? Do not put any key like. 어, 왜 안 켜지지? 불을 어떻게 켜는지 모르겠어. 잠시만요. 아, 와, 이건 또 처음 해보네. 이 키에 뒤에 이렇게 키링인 줄 알았는데 이거를 여기다 꽂아야 돼요. 이렇게 꽂는 거였어. 아, 그러니까 불이 안 켜지지. 와, 이건 또 처음 해보네, 이렇게는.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좀만 쉬자. 삼십 분 정도 누워있다가 대욕탕 있고 잘 있네요, 오토바이. 심심하니까 러닝 좀 해보려고요. 참고로 러닝을 잘하는 건 아니고 삼 킬로미터만 깔끔하게 뛰고 호텔로 복귀하겠습니다. 맛있겠다. 넘어질 뻔. 클렌징 폼이랑 또 뭐 사려고 했지? 러닝은 사실 매일 하지는 못할 것 같고 세탁기가 있는 곳에서 한 번씩 하지 않을까. 일주일에 몇 번이 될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뛸 수 있을 때 좀 뛰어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뜁니다. 와, 이거 맛있겠다.
이렇게 아무도 없는 인도를 혼자서 그냥 뛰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지방 도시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갑을 안 들고 왔네. 요새 그 핸드폰으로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애플페이 이런 거 결제 일본에서도 되나 모르겠네. 플랜트라는 식료품점이 있대요. 뭐 있나 구경 좀 하고, 만약 안 되면 이제 호텔 가서 카드 갖고 다시 나와야죠. 아, 무슨 미국 같네. 주차장이 엄청 넓어. 직원분한테 여쭤봤는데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러 갑니다. 와, 별게 다 있네. 그냥 좀 구경해봐야겠다. 귀요미. 피노 이거 맛있어요. 피노. 타코야끼 여덟 개 삼천 원, 야키소바 마탕 삼백십 엔, 교자 사백 엔. 어, 크림새우 어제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육백삼십구 엔. 와, 이거 진짜 싸다. 한국에서 이 정도면은 만 삼천 원 하죠. 이런 거 오백오십구 엔. 클렌징 폼이 왜 안 보이지? 화장품 코너 왔는데 안 보여, 없어요. 요거 클렌징 폼인 것 같아서 요걸로 갑니다. 칫솔도 하나 사고, 아, 치실 삼백사십팔 엔 백이십 개로 갑니다. 울트라, 울트라맨? 토미카 있네요. 어, 여기 슈퍼커브 없나? 그렇대요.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천구백구십 엔. 방방이 타도 되나? 이거 만엔이면 살만한 거 아닌가? 간단하게 집에서 먹을 만한 거 요깃거리 좀 사야겠어요. 네 개 들어있는 거 백삼십 엔. 까치동 제일 작은 거 이백삼십구 엔 하나 일단 먹어보고, 소세지도 하나 먹고, 새우 하나 먹어봐야겠다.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됐다. 아으, 플랜트 좋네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젓가락이랑 숟가락을 못 받았네요. 편의점처럼 이렇게 나눠주는 게 아니라 네, 셀프 계산하고 나왔습니다. 편의점 가서 물 좀 사면서 스미마센 좀 해야겠다. 스푼 오네가이시마스. 전자레인지. 일본에서 러닝화는 가져가는데 <laughs> 러닝을 할 수 있을지 걱정 많이 했는데 뛰고 나니까 별거 없네요. 오, 조명, 조명 딱 켜주고. 그래서 삼 킬로미터 정도 뛰고 주변 구경 좀 하다가 먹을 거 좀 사오고 그렇습니다. 새우초밥 다섯 피스 삼백삼 엔, 교자 네 피스 백삼십이 엔, 가츠동 작은 거 이백삼십구 엔, 소세지 두 개 이백이십사 엔. 총 얼마 나왔더라? 팔백구십팔 엔. 와, 싸긴 싸다. 팔천오백 원. 그리고 교자는 이 기름 소스라고 하나? 이런 것도 줘요. 초밥부터.
음, 맛있다. 만두, 교자. 음, 교자 소소, 소세지. 아, 소세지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 뽀드득 뽀드득 하는 게 아니라 조금 음, 제 스타일 아니에요. 가츠동. 좀 더 데워올 걸. 조금 미지근해가지고 좀 뜨거웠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하여튼 맛있습니다. 음, 맛있다. 와, 팔천오백 원에 이렇게 먹네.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아, 근데 진짜 어제 그 이자카야 이 차 사장님 아직도 생각난다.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소세지는 하나만 먹고 버려야겠다. 아, 앞으로 식사는 이렇게 해야겠다. 마트 저녁 시간에 가서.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제 하기시에는 이런 마트가 없었는데 그냥 상황에 맞게 먹자. 가츠동 진짜 잘하는 맛집도 한번 가야겠다. 아, 잘 먹습니다. 저는 목욕을 하러 갑니다. 가는 곳마다 온천이 있네요. Let's go! 안녕하세요. 샤워를 하고 왔는데 어우, 개운하네요. 밀린 빨래도 다 끝냈고 샤워도 했고 이제 남은 건 편집. 이즈모시의 하루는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하루를 보냈는데 내일은 어디를 갈 것이냐? 바로 도토리시라는 곳에 갈 거예요. 도토리시는 재밌을 것 같아요. 기대가 됩니다. Good night.